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오늘은 성경 찾을 필요 없습니다. 주보에 다 있으니까요. 어, 제가 봉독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눈높이를 좀 낮췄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우리 아이들 잘 보세요. 우리 키즈 있습니다. 자, 불을 좀 꺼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꼬마형 성탄절 이야기. 예호야, 오늘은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의 어느 마구간에서 일어나는 일이야. 마구간에 어떤 동물들이 모여있나 가볼까? 아이고 허리야. 드디어 좀 쉴 수 있겠네. 배도 고픈데 밥은 언제쯤 주려나? 응애 응애. 아이고 깜짝이야. 어디야? 여기야? 여기 계시는 거야? 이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며? 뭐라고? 누가 태어났다고? 지금 내 밥그릇에 아기가 누워있긴 하지. 예수라고 해. 우리 주인이 사랑하는 마리아 아가씨가 조금 전에 낳았어. 휴, 아들을 낳기까지 정말 힘들었다고. 우리 주인 아저씨 요셉은 마리아 아가씨를 사랑했어. 결혼을 하기로 했었거든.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 아가씨가 아기를 가진 것 같았어. 결혼도 하기 전인데 말이야. 요셉 아저씨는 너무 속상했지만 조용히 헤어지기로 마음먹었었어. 그런데 말이야, 그날 밤에 천사가 나타났어. 정말 빛나는 사람이었지. 이렇게 말했어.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 아기는 성령으로 하느님이 주신 아들이란다. 이름을 예수라고 하렴. 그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란다. 그래, 바로 그 아기가 태어난 거야. 아이고, 이게 끝이 아니라고. 겨우겨우 마리아 아가씨를 태우고 왔는데 글쎄, 이 동네 베들레헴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지 동네를 돌고 또 돌아도 빈 방이 없대로 다들 문에 안 내어주지 뭐야. 결국 아기가 태어나기 직전에 사정사정해서 마구간에 들어오게 된 거라고. 그리고 그 아기는 내 밥그릇인 구유를 차지한 거야. 우와, 그래. 바로 그 빛나는 천사가 우리에게도 말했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거라고. 바로 그 아기가 구원자 그리스도시라고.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화로다 라고 찬양했어. 넌 정말 좋겠다. 내 구유를 그렇게 귀한 예수님께 드릴 수 있었잖아. 그, 그렇지, 암. 그 구유를 내가 양보했지. 난 네가 할 수 있었다고.
여기구나. 바로 여기가 왕 중에 왕이 태어나신 곳이구나. 난 저기 동방에서 반짝이는 큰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신 것을 알았어. 그래서 선물을 싣고 경배하러 왔어.
하늘의 금별? 우와, 정말이네.
난 왕이라면 정말 크고 멋진 궁전에 계실 줄 알았어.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갔었어. 그런데 거기에 계시지 않았지. 우리는 다시 별을 따라 길을 걸었고 큰 별은 여기 마구간 위에서 멈췄어. 누구나 가까이 만날 수 있고 직접 경배할 수 있는 이곳에서 말이야. 드디어 그분을 만나게 되어 정말 기뻐.
아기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천사들도 큰 별도 알고 있었어. 우와, 아기 예수님이 내 구유에 누워 계시다니. 우리 함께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자. 예호야, 동물들이 모인 이날은 무슨 날이었을까? 예수님 생일. 맞아, 이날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예수님의 생일이야. 우리도 함께 축하하자. 축하해요. 오늘의 이야기 끝.
아멘. 아멘. 일단 불 꺼주세요. 불 켜주세요. 자, 우리 아이들 목소리가 참 귀엽죠? 이렇게 예수님 일대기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 자, 예수님 탄생을 맞이한 사람들이 목자와 동방 박사만 아닌 것 같죠? 퀴즈. 여기 나오는 동물, 새, 새 동물 뭘까요? 누굴까요? 어, 혜빈이. 어, 혜빈이 눈 저렇게 맑은 거 처음 봤어. <laughs> 어, 혜빈이, 어, 뭐, 뭐, 예, 예. 오케이. 어. 어. 노새. 어, 맞죠. 와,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우리 혜빈이 아기 같았는데 이제 벌써 이렇게 이제 어, 대단한 것 같아요. 자, 마구간의 노새가 어, 예수님 탄생 보았고, 그 다음 이제 양치기 개, 강아지, 그 다음 동방박사가 타고 온 낙타가 이제 예수님을 보았죠. 특히 노새 말이 기억납니다. 처음에는 자기 밥그릇 빼앗았다고 막 투덜투덜 대다가 이제 그 예수님인 걸 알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어, 내가 하나님의 쓰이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자, 잠깐이어도 순간이어도 하나님 나를 쓰신다라는 그 자체가 큰 은혜입니다. 한편으로는 구유도 생각이 납니다. 구유, 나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처음 누웠던 자리죠. 하나님의 아들이 누웠던 최고, 최초의 침대입니다. 그 구유도 너무나 기뻤을 겁니다. 노새보다 더 기뻤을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사용한 이 세상 최초의 나무이기 때문이죠. 제가 이 영상을 보다가 이제 새 나무 이야기라는 그 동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 영상을 보다가 제가 그 새나무 이야기를 쭉 찾아보니 여러 가지 이야기 버전이 있는데 제가 그 모든 이야기들을 읽고 조금 각색해 봤습니다. 제가 새롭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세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각자 다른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나무는 이쁜 보석 상자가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보석을 담는 것, 그 상자가 되는 게 꿈이었고, 한 나무는 이제 웅장하고 커다란 배가 되어서 왕을 태우는 게 꿈이었습니다. 마지막 한 나무는 이제 그 자리에서 가장 높은 나무가 되어서 전 세계를 다 내려다보고 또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우러러 보기를 바랬습니다. 이 세 나무는 같이 모여서 기도했죠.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의 꿈을 이루게 해주세요라고 같이 중보도 했습니다. 자, 어느 날 목수가 와서 이제 보석 상자가 되고 싶어 했던 그 나무를 자르기 시작했습니다. 보석 상자가 되기를 원했던 나무는 기도하기 시작했죠. 하나님, 보석 상자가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하며 어, 이제 그 목수에게 끌려갔는데 목수가 그 나무로 무엇을 만들었느냐? 뭘 만들었을까요? 구유를 만들 거예요. 나무 구유를. 어, 날마다 더러운 곳에서 똥 냄새 맡고 오줌 냄새 맡으면서 살아가니까 얼마나 화가 나는지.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몹시 슬퍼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큰 배가 되길 원했던 나무가 있었는데 어느 날 목수가 와서 또 베어갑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큰 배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왕을 태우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는데 어? 목수가 배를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조그만한 조각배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바다도 아닌 어, 호숫가에 그냥 띄워져서 어부들 고기 잡는 배가 된 겁니다. 날마다 생선 비린내를 맡으면서 그도 불평하기 시작했죠. 하나님, 내가 그렇게 기도했구만 왜 제 기도 들어주시지 않으십니까? 이게 뭡니까? 자, 세 번째 나무는 그 자리에 계속 있기를 원했는데 어느 날 나무꾼이 와서 또 그를 베어갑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난 이 자리에서 높게 자라길 원했는데 하나님 왜 베어갑니까? 라고 했지만 그는 잘려가서 뭐가 되냐면 이제 십자가로 만들었습니다. 그때 당시 십자가는 이제 사, 죄수들, 사형수들을 매달아 죽이는 곳이었죠. 그는 날마다 이제 자기 몸에서 사람들이 죽는 것을 봐야 했습니다. 이 나무도 너무 속상했죠. 새 나무가 낙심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했죠. 하나님, 기도하면 들어주신다고 했는데 이게 뭡니까? 그 하나님을 미워했죠. 자, 그런데 세월이 지나자 자, 구유가 된 그 나무에 예수님이 탄생한 거죠. 보석처럼 귀한 것을 담기를 원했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수님을 담게 된 거죠. 나중에 구유가 그 사실을 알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큰 배가 되어서 왕을 태우기를 원했던 나무 배는 이제 어느 날 그 배에 예수님이 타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 배에 타서 설교를 하십니다. 때로는 그 배에 주무시기도 했고, 한 번은 큰 풍랑일 때 그 배에서 풍랑을 잔잔하게 잠재웠습니다. 한 나라의 왕을 태우길 원했는데 이 인류의 왕이신 예수님을 태우게 된 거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자, 마지막 그 나무에 누가 달렸을까요? 예수님이 달렸죠. 하나님의 아들이 그 나무에 달린 겁니다. 가장 높아지고 싶었던 그 나무인데 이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 자기와 함께 했죠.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를 우러러보기를 원했는데 이제는 모든 인류가 자신의 그 십자가를 우러러보며 예수님을 생각하게 된 거죠. 그것 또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자, 이 새 나무의 소원보다 더 좋게 되었죠. 뒤늦게 이 나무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낫게 하나님 응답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좀 지어낸 <laughs> 이야기예요. 아, 근데 이 이야기 속에서도, 이 새나무 이야기 속에서도 저는 교훈을 몇 가지 찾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동화가 주는 교훈도 있지만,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낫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새 나무는 보석상자가 되길 원했지만 구유가 되어서 더 귀한 예수님을 담았고, 어, 큰 배가 되길 원했지만 작은 배였지만 예수님을 태웠고, 그 다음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자리의 주인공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 새나무처럼. 우리가 얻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죠. 구하지 않기 때문이죠. 야고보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응답받는 거죠. 자, 여러분의 소망이 있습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이 새나무처럼. 분명히 말하지만 제가 주일에 말씀드렸죠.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라고. 이마다 누구든지 얻는다라는 거죠. 우리 아이들, 자, 우리 청소년부, 우리 아이들, 자, 목사님 한번 보세요. 여러분, 소원을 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낫게 응답하십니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을 때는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주십니다. 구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은 주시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소망을 갖고 소원을 갖고 하나님께 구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할 때 주십니다. 한 번 더요. 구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믿으세요? 아멘. 자, 이 새나무가 주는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입니다. 가장 복된 인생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인생입니다. 보석 상자보다는 예수님이 누운 구유가 낫고 큰 배보다는 작은 배지만 예수님을 태우는 게 낫습니다. 가장 높게 심겨진 나무보다 하나님의 아들이 달린 그 십자가가 낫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 때 무의미한 인생이 의미 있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 때 가치 없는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보석 상자나 큰 배나 키 큰 나무는 사람들이 별로 기억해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구유, 예수님이 탄 배, 십자가, 모든 자들이 기억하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 우리 청소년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기도를 꼭 해야 됩니다. 기억하세요. 그게 뭐냐? 하나님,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왜요? 가치 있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행복할 것 같죠? 별로 가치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해주십시오. 구유라도 좋으니 하나님께 잠깐이라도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가장 복된 인생이 됩니다. 세상의 그 어느 나무들보다 그 새 나무는 귀하게 쓰임받았죠. 자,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세상에서 출세해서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잠깐이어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녀들을 쓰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교훈입니다. 이건 부모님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이 새 나무가 구하는 것들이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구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바로 세상의 부와 지위와 명예와 안정된 삶이죠. 귀한 보석 상자는 세상의 부라고 할 수 있죠. 안정된 삶이라고도 할 수 있죠. 왕을 태우고 싶은 것, 높은 나무가 되는 것. 자, 지위와 명예와 권력을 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들을 얻으면 행복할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보석 상자가 되고 큰 배가 되고 그래서 그 배에 왕을 태우고 그 다음에 키 큰 나무가 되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좋은 집에서 좋은 차를 타고 부족함 없이 여행 다니면서 살면 행복할 것 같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착각입니다. 자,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전 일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헛되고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헛된 것 꿈꾸지 마십시오. 솔로몬이 꿈꿨던 그 모든 것들은 다 헛되었다라는 거죠. 보석상자, 큰 배, 키 큰 나무 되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루어지지도 잘 않을 뿐더러 이루어진다고 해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죠. 그래서 가장 복된 인생은 제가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죠. 좀 힘들어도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가장 복된 인생이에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인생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쓰임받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여러분, 순간이지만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탄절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이천여 년 전에 오셨죠. 자, 처음부터 굉장히 고생스럽게 태어나셨죠. 그의 공생애를 마치고 십자가 마지막 죽을 때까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죠. 하지만 예수님의 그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얼마나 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짧게 살았지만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왜? 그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 모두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가장 의미 있는 삶을 산 분이셨죠. 자, 우리도 이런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이 얼마 남았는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이제 그 남은 인생은 정말 가치 있고 보람 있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인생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청소년 아이들하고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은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큰 영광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찬송가 백십오 장, 우리 기쁘다 구주 오셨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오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영혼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네. 만국 백성 그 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땅에 오셔서 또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시고 죽으셨기에 그 희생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도 가치 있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욕망을 쫓아, 내 소원을 쫓아 살지 않게 하시고 헛된 세상 바라보지 아니하고 가치 있는 인생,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후회하지 않는 인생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아 우리 또한 희생하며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